안녕하세요. 건강 스토리텔러 정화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오전 강의가 없는 날에는 집 앞에 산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상까지는 못 올라가도 산책 겸 매일 아침에 나가곤 하는데 요즘에는 정말 공기가 너무 차가우니까 호흡을 할 때 숨이 턱턱 막힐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이야 견딜만 하지만 한겨울에는 특히 또 어때요? 너무 추우니까 온몸에 힘을 빡 주고 걷게 되고 또 숨을 훅 들이마시는 순간 가슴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경우도 있죠. 잠깐의 증상이라면 순간적으로 추위 때문에 그렇구나 넘기는 경우도 많은데 많은 암 환우님들이 암을 제외하고 가장 흔히 겪는 주된 건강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심혈관 질환이거든요. 그래서 기온이 떨어질수록 심혈관 질환은 더 쉽게 나타나기 때문에 정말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겨울 우리 환우님들은 특히나 더더욱 주의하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번 내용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실제 심혈관 질환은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2019년 약 890만 명이 사망한 사망 원인 1위 질환입니다. 우리 몸에 혈관이 어느 정도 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동맥, 정맥, 모세혈관을 하나로 다 연결을 하면 약 12만 킬로미터입니다. 지구 세 바퀴 도는 길이거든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지구 세 바퀴 반의 길이를 단 46초 만에 피가 흘러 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혈관이 건강해야 신체 구석구석까지 혈액을 보낼 수가 있겠죠. 자, 혈액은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멈춰선 안 됩니다. 하지만 기온이나 아니면 잘못된 식습관 혹은 운동 부족의 이유로 혈관이 좁아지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한 연구에서는 기온이 15도가 내려가면 심근경색이 40% 증가한다라고 해요. 그렇다면 심근경색은 왜 생기는 걸까요? 자, 일단 혈관이 깨끗하면 심근경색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콜레스테롤에 의해서 혈관이 점점 좁아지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한 상태, 즉 동맥경화가 일어나게 되고 결국에는 이게 심근경색까지 발생할 수가 있는 건데요. 특히 심근경색은 추운 겨울에 더욱 위험하다고 해요. 자, 우리 얼음물에 손을 딱 넣으면 손이 하얗게 되죠. 이것처럼 혈관은 차가운 곳에서는 급격히 수축을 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 몸은 체온을 빨리 높이기 위해서 이 교감신경이 활발히 작동을 해서 이 혈압을 높이게 되는데, 그러는 과정에서 피가 엉겨붙게 되고 또 피가 엉기는 혈전이 생기면서 심근경색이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합니다.
통계적으로도 이 심근경색은 초겨울부터 늘어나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추위에 혈관이 놀라지 않도록 평소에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뜻이겠죠. 네, 특히 환우님들은 더욱 주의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국립암센터 건강 관련 빅데이터를 결합한 연구에 의하면 국립암센터에서 진료를 받은 암 환우님의 이 장기 합병증과 만성질환의 발생을 장기적으로 추적 조사를 해본 결과 일반 환자에 비해서 심부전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위를 쉽게 넘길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무엇보다 심혈관 질환은 모두가 겪을 수 있는 문제인 만큼 평상시 관리가 정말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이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로 혈관이 수축하고 그로 인해서 큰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만큼 심혈관 질환에서의 가장 큰 예방법은 아무래도 체온 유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어릴 때 그게 이해가 안 갔어요. 저희 엄마가 저 어릴 때 추운 겨울에 학교 보내실 때 그 두꺼운 옷 하나 입혀주면 되는데 얇은 옷 위에 얇은 옷, 그 위에 또 얇은 옷 해서 막 겹겹이 입혀주고 보내시곤 했었거든요. 그때는 벗을 때 번거로우니까 그냥 두꺼운 거 하나 입으면 되지 했었어요. 그런데 두꺼운 옷을 입었을 때와 얇은 옷을 겹겹이 입었을 때의 체온 변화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자, 옷을 입게 되면 피부와 옷 사이, 그리고 옷과 옷 사이에 간격이 생기는데 여기에 공기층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옷을 여러 벌 겹쳐 입으면 그만큼 공기층이 많아지게 되겠죠. 그럼 이 몸에서 열이 날아가는 것을 방지하기가 쉽기 때문에 따뜻한 몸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으니까 이 집에서나 밖에서나 얇은 옷을 많이 겹쳐 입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따뜻한 물을 자주 드셔주시는 게 좋은데요. 이 몸속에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의 점성이 늘어나겠죠. 그럼 혈액 흐름이 방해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유난히 얼굴이 당길 정도로 수분이 부족한 계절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원활한 이 혈액 흐름을 위해서는 실내 습도를 40에서 50%로 유지하시고 따뜻한 물을 자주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실내 습도와 관련해서는 이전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또 우리 환우님들의 경우에는 평소 적당한 운동이 더욱 중요한데 너무 실외 운동만 고집하지 마시고 겨울철에는 실내 운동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나가게 되신다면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새벽이나 저녁은 피하고 낮 시간대를 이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 나가기 전에 이 가벼운 체조로 미리 체온을 살짝 높이고 나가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평소에 혈관이 깨끗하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혈관 건강의 열쇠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앞에서도 살짝 언급해드렸지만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자, 여러분, 콜레스테롤을 무조건 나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고밀도 지단백이라고 부르는 HDL 콜레스테롤은 이 혈중에 있거나 또 동맥벽에 붙어있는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옮겨서 동맥경화를 예방을 해주는 좋은 콜레스테롤이에요. 반대로 저밀도 지단백이라고 부르는 이 LDL 콜레스테롤이 문제인데요. 자, LDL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게 되면 혈전을 만들고 또 혈관 내벽에 점차 쌓이면서 혈액의 순환을 방해하게 됩니다. 동물성 식품의 이 지방에 포함된 포화지방은 체내에서 콜레스테롤로 변하기 때문에 기름기가 많은 고기류 섭취를 줄여주시는 게 좋고요. 또 포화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이 많은 식품으로 삼겹살, 갈비와 같은 기름기가 많은 고기류, 그리고 육류의 내장, 또 버터와 같은 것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항상 걱정되는 부분이 뭐냐면 환우님들 중에서 저희 쪽에 전화 주실 때 저탄고지를 하신다는 분들 혹은 치유 중이기 때문에 지방을 절대 섭취하지 않는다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 그래서 지방을 아예 먹지 않는 방법을 이어나가시다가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거나 체중이 많이 감소되는 분들을 종종 봐왔습니다. 특히 환우님들의 경우에는 롱런해야 한다는 목표로 가셔야 하기 때문에 체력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불포화 지방인 유황, 오리와 같은 지방은 환우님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보양식이니까 추운 겨울 영양 보충도 잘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히려 이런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올려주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 도움도 받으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요즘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 그리고 음식에 대한 정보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면, 강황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영상에서 다뤄본 바 있죠. 강황에 있는 커큐민 성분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으니까 혈관 건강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견과류, 자, 여기에서 땅콩을 제외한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그리고 호두와 같은 견과류는 리놀렌산 성분이 있어서 이 혈관벽에 있는 콜레스테롤을 산화시켜주는 것을 막아주고 또 지방과 혈당을 감소시켜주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식이유황 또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유황은 혈관을 팽창시키고 피의 흐름을 증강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혈액의 순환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식이유황을 드시고 계시는 고객님들 중에 손발이 많이 차가운데 따뜻해지는데 도움을 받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식이유황이야 좋다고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선택을 하실 때에는 꼭 순식물성인지를 확인해 주셔야 한다는 점 같이 참고를 해주시고요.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도 많이 드셔주시면 혈관 속에 있는 활성산소를 낮춰줄 수 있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심혈관 질환의 전조 증상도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당연히 가슴 불편감과 호흡 곤란이겠죠. 예를 들어서 이 언덕이나 계단을 막 올라갈 때 무언가 커다란 물체로 가슴을 꽉 누르는 느낌이 든다면 심혈관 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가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진료를 꼭 받아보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겨울을 맞이하기 전에 갑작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무서운 질환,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예방하시라는 의미로 내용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추워지는 겨울에 이 계절의 변화를 무시하지 마시고 체온과 면역력, 또 체온과 혈관 건강, 또 체온은 어디에나 밀접되어 있으니까요. 집 안에서도 얇은 옷 겹겹이 잘 챙겨 입으시고 또 혈관에 좋은 음식도 많이 섭취하시면서 건강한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